당신의 목적은 무엇입니까? 세상에서 당신의 일은 무엇입니까? 내 사랑을 주고 인류를 깨우고 모든 것은 다 망상이며 하나님만이 유일한 실재임을 알게 하는 것입니다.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은 그 실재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. 모두가 하나지만 아무도 그 하나됨을 알지 못합니다. 하나님은 당신 안에 있습니다. 하지만 베일이 있고 당신 자신이 당신과 하나님 사이의 베일입니다. 하나님은 내 안에 있습니다. 나는 모든 인류의 베일을 벗겨 하나님이 그들 자신 안에 있음을 깨닫게 하려고 이 형태를 취했습니다. 오직 하나님만이 모든 것 안에 거하시며 나는 그 베일을 걷어내고 인류를 깨우쳐 오직 하나의 실재만이 있으며 다른 모든 것은 환상임을 알게 하려고 왔습니다.